자, 내가 편의점 가서 털어왔거든?
털었어?
굉장히 소리 들려?
어.
굉장히 우리 피디님이 보자마자 되게 놀라셨어.
일단 묵직하다.
뭘 많이 사왔다고.
왜? 어.
일단 먼저 음료들부터 좀 너에게 물어보고 싶어. 음료. 내가 굉장히 다양한 음료를 사왔거든?
음료.
너가 지금 여기가 그 편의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료. 음.
여기가 이제 부족마트야.
음.
어, 부족마트에서 지금 앞에 음료들을 내가 딱 둘게.
무정맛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뭔지 한번, 아, 잠깐만 기다려봐. 흥분하지 말고. <laughs> 내가 막, 어, 내가 막 줄 테니까 너가 이제 얘가 뭔지 알 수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
오케이. 음. 아무것도 없이?
어, 일단 나 이게, 이게 점자로 써 있는 것도 있어.
어.
자, 안 써 있는 것들도 있고, 한번 이제 앞에 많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 총 열한 개야.
어.
뭔지 한번, 뭐라고 써 있어, 걘?
예?
어.
음료야.
걔는 그냥 음료.
근데 커피 같아.
어. 어, 그냥 커피 같다. 오케이. 그럼 됐고.
잠시만.
어.
아, 그렇지. 왜냐면 내가 왜, 왜 귀를 했는지 알아?
어, 어.
어?
왜, 왜, 왜?
아닌가?
너 들려? 여, 여보세요?
아니구나. 아, 내가 왜 흔들어도 이게 탄산이, 탄산이면 이게 막 휘 할 것 같아가지고.
여보세요, 너야. 응, 응. 어, 오케이. 자, 자, 여러분, 이쪽이 틀린 거, 이쪽이 맞은 거 둘 거예요.
이쪽은 두, 두유 같은데?
응, 그거 뭐. 근데 만지면은 점자가 있어?
뭐, 없어, 없어.
이건 점자 없어. 아, 이건 진짜 알 수가 없구나.
두유야, 두유 같은 느낌이야. 얘도 음료라고 써 있어.
걔도 그냥 음료?
음.
<laughs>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어? 이거 터지겠다.
걔 탄산이야?
어, <laughs> 엄청 못 풀었어.
걔 탄산?
어, 엄청 못 풀었어.
어, 탄산.
나 이거 못 먹, 나 이거 아, 주지 마.
오케이.
먹을 거 아니야.
오케이. 그 다음.
이, 이건 두유 같은 두유류야.
아까 집었던 거랑 같은 걸까, 다른 걸까?
만져보자. 만져봐야지. 만져보긴 해줘야지. 키가 똑같아, 일단. <laughs>
아, 이렇게 만져서.
이거 같은 거야.
어, 둘 다 두유?
응.
오케이. 자, 그건. 점자 써있어?
없어.
어. 아, 소리로 일단 탄산인지 아닌지 할 수 있구나.
이거 뭐지? 이게 뭘까? 이거 뭐야? 이거 맥주 소주도 아니고.
병 같아, 캔 같아?
아, 병이 당연히.
어.
어, 깨지, 깨지면 깨지는 거. 근데 뭔지 모르겠다.
<laughs> 뭔지 모르겠어. 내, 내 보류.
어, 몰라. 음, 몰라, 몰라. 또 있어?
어, 많아. 여섯 개, 아직도 여섯 개 남았어.
이것도 다 이거 다르네? 이거 모양, 모양이 흔들었는데 물이 되게 많네, 이거는. 이거는 우유 같아.
이거 우유.
흰 우유나 바나나 우유 같은 거 몰라. 뭐 그런 느낌이야.
어, 그 다음.
이것도 있어? 이거 박카스나 뭐 이런 거 같은데? 모르겠어. 뭐 이런 거 같아.
오, 아, 병 모양으로.
뭐야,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오.
이것도 음료인데,
음. <laughs> 미치겠다.
오, 이것도 부푼다.
어, 얜 탄산이야?
아닌데?
어, 흔들면 안 되겠다.
아, 탄산을 흔들어 봐야 되는구나.
아, 근데 흔, 나는 흔들어 보는 거지, 내가.
어.
흔들어 봐야 되는 건 아니지, 아닌데. 모르겠어. 그냥 음료야.
근데 탄산 같아?
커피 같은데?
네, 커피?
모르겠어. 어.
오케이.
이거는 뭐, 이건 뭐야? 이거 탄산이다.
아, 얘는 탄산이라고 써있어?
<laughs> 어, 이건 사이다 같다.
아, 얘는 탄산이라고 써있어.
어, 그러네.
아, 얘는 점자가 아, 다르네.
탄산이야, 탄산.
오, 얘는 탄산.
내가 롯데칠성 같아, 이거는. <laughs> 괜히.
어, 그 다음 이제 두 개 남았어.
이건 뭐야?
아, 그거 네가 얘기한 거야, 탄산.
탄산이야? 어, 또 있어.
그쪽이 맞은 거.
이게, 이건 뭐야? 이것도 음료인데?
어.
야, 왜 술 안 샀어?
자, 창훈아, 너가 지금 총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 음료를 테스트 해봤거든?
어.
내가 아까 오른쪽이 맞은 거라고 그러고 왼쪽이 틀린 거라고 그랬잖아.
어, 탄산 맞았어?
<laughs> 틀린 거 여기 다 있어.
그래?
야, 이게 진짜 놀라, 놀라울 정도로 정보가 완전 비대칭이구나.
음. 아니, 정보가 이거밖에 없는데 내가 어떻게 맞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 너무한다.
맞지? 음.
그나마 탄산이라고 써놨던 이거 어느 회사 거 같아?
롯데칠성.
이거 펩시.
아, 진짜.
어, 롯데칠성. 아, 근데 맞아. 롯데칠성 음료라고 써있긴 해. 롯데칠성에서 이제 수, 그 수입하는 거니까. 근데 너가 아까 커피라고 했던 얘네들 있지?
음. 이게 뭐야?
다 콜라야.
이게 콜라라고? 어.
근데 그냥 다 음료라고 써있어.
다 똑같겠네.
심지어 그, 자, 우리 피디님이 멘트로 해주세요. 왼쪽 거 이거 뭐?
제, 제로 카페인.
어, 콜라 제로 카페인. 요건 오리지널.
그냥 오리지널.
얘는 다 다른 거거든?
제로 슈가. 바다.
아, 그래?
근데 그냥 음료라고 써있으니까.
어차피 난 콜라 안 마시니까.
두 번째.
두 번째가 또 있어?
이건 음료들이 아니라 여러 가지들. 자, 앞에다가 내가 막 나열해 볼게. 자, 앞에다가 어, 이거는 이제 뭐 먹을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어.
여기다 먹을 거야? 나중에? 다이게? 음.
<laughs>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해놨거든? 어, 이제 해봐봐.
어. 이거 라면이네.
어? 그치, 만지니까 알지, 그치?
음, 근데 무슨 라면인지 모르겠다. 아, 있다!
점자 써있지? 어, 나 봤어. 뭐라고 써있어?
팔도 왕뚜껑,
오, 팔도!
팔, 팔도 왕뚜껑 류라고 써있네.
어, 팔도 왕뚜껑 맞아.
여기는, 여긴 위에 써있네.
아, 근데 잘 읽혀?
어.
비닐로도?
어, 왼손으로 읽어볼까? 다친 손으로도 팔도 왕뚜껑 잘 읽어.
어, 여기, 여기.
어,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아, 아, 여기.
그죠? 우리 피디님이 영상 한번 출연하고 나서 이제 막 나오셔.
이게 무슨 라면이야?
네가 맞춰봐.
없는데? 어, 있어.
찾았다, 찾았다.
아이씨.
읽어줘. 비닐 때문에 안 읽혀?
어.
뜯어, 뜯어.
야, 근데 뜯으면 또 이거 환불이 안 되잖아.
아, 맞네.
근데 이 점자 아닌 거 아니야?
점자 맞아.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점자입니다. 점자, 점자. 점자 맞아.
안 읽혀? 안 뜯으면? 살짝만 뜯어볼까?
점자가 맞다고? 이렇게 길어?
읽어보세요.
점자가 아니라고?
아, 점자라고. <laughs>
점자 아니야.
아니, 비닐 때문에 못 읽.
비닐 때문에 못 읽는 건가? 그럼 비닐 살짝 뜯어볼까?
어, 뭐 아예 모르겠어.
아, 근데 이거 문제다. 비닐 때문에 할 수 없는 거. 어차피 우리 먹으면 되니까 이건 뜯어볼게.
네. 이 왕뚜껑이 잘 만들었네.
팔도가 잘 만들었네, 그지? 팔도는 잘 읽혔지?
이, 있다고 점자가?
자,
그 위에?
이게 뚜껑이 있으니까 잘 만들.
점자가 있어? 아, 참깨라면 용기구나.
뭐야? 어, 참깨라면.
아, 이렇게 붙이면 당연히 어떻게 알아. 아, 이거 완전히 거의 안,
어, 그거 어떻게 붙여야 돼? 잘 몰라서.
일단 기본 너무 흐려져 있고
아, 흐려져 있어. 아, 그, 와, 진짜 이거 너무 최악이다. 팔도에 비하면,
완 팔조의 점자 굵기가 달라.
와, 이건 약간 눈으로 점자를 읽으라는 거잖아. 눈으로 너무 잘 읽혀. 눈으로는 어, 사 점, 이 점 이렇게 잘 읽혀.
너무 슬프네, 슬프다.
야, 오뚜기 이거 조금 이거 개선해야 되겠는데?
아, 아쉽다.
어, 위치도 너무 위에 붙어 있어.
어, 그 다음, 자, 그니까.
근데 또 뭐 있어?
자, 또.
이건 뭐야?
그건 뭐 같아?
아, 이게 이게 못 읽.
점자 있지?
있어.
어.
판콜에일? 판콜에일?
아,
내복액.
뭐 같아?
약이야?
어, 맞아.
무슨 얘기야 이거는?
이건 판콜에이라고 감기 걸렸을 때 먹는 종합, 되게 유명한 판콜에이 유명하잖아요.
아, 써있다.
아, 근데 음료들이 좀 약간 거지 같고, 이런 애들은 그냥 이름이 써있네, 이렇게.
아, 몰라. 어, 어, 써긴 써있는데, 아우, 근데 너무 약하다, 점자가.
판콜 이렇게. 아, 아, 얘도 점자가 약해.
아우, 어, 어, 어.
오케이. 자, 그래도 지금 다 맞추고 있어.
또 있어? 아, 고맙습니다.
얘는, 얘 점자가 없어.
이게 빼빼로 같아, 그냥.
<laughs> 어? 아, 이거는 이제 시각장애와 비장애가 아니라 그냥
오, 감각으로.
상관없지. 어, 어.
감각으로.
빼빼로 같아.
그러면은 표지에 뭐가, 뭐가 있을 것 같아?
표지 뭐가 있어?
어, 뭐가 그려져 있어.
몰라.
우리 뉴진스가. 자, 다음.
이거야?
그건 뭐야? 이것도 점자가 없지.
이거 뭐지? 어.
아, 이런 꽉과자들에게도 좀 점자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있어야지. 뭐.
비닐은 뭐 애매하다고 치더라도.
뭐, 이것도 약간 뭐 그런 꽉, 꽉에다 뺏어먹는 과자 같은데 몰라 이거.
맞아. 이거 아몬드 초콜릿이거든. 초콜릿 아몬드.
몰라 이거.
아, 그건 모르겠고.
모르겠어 이건. 이거 모르겠어. 이게 뭐야? 써있네 얘는? 사정지연 콘돔이라고 써있네.
<laughs>
어, 콘돔도 있어.
아, 얘는 콘돔이라고 써있구, 아, 써있구나.
얘 가져가야겠다.
야, 아, 써있구나.
<laughs> 여기 써야겠다.
야, 이, 어,
근데 되게 디테일하게 써져 있네.
사정지연 콘돔이라고 써있어.
사정지연 콘. 아, 원래 콘돔이 사정지연.
이 모양이 뭐야 이래? 와 신기하다 이거.
오, 아니, 자, 이거는 어때? 잘 써있어, 점자도?
근데 약간 약하긴 해. 근데 약간 좀 전에 봤던 것 중에서 그래도 잘 써있는 편이야.
약간 약해? 어, 그러니까 팔도 다음으로.
어, 아니 팔, 아무튼 아무튼 팔도 다음 뭐 그런 것 같아. 어, 이 모양도 이렇게 디테일하네.
어,
되게 좋네 이게.
오.
오.
자, 이제 네 개 남았어.
뭐라고 써있어?
하, 이게 진짜 불편하게 돼 있네.
얘도 비닐 때문에?
우동 짬뽕?
우동짬뽕?
이게 뭐야? 아, 진짜 불편하다 읽기가. 짬? 들,
아, 오뚜기 잘 돼 있다고 생각했는데.
와, 이건 좀,
참, 이게 뭐야?
그니까. 비닐 한번 뜯어줄까?
어, 이거 뜨, 뜨금 달릴 것 같아.
어차피 먹으면 되니까.
와, 만약에 부수면 진짜 레전드.
이게 잘 안,
그러니까. 어.
이게 뭐라고 써있나 보자. 누들 짬뽕이구나.
아, 누들. 아, 그럼 잘 써있네. 누들 짬뽕.
우동 짬뽕에서 이게 이게 누 니은이 안 이겼네. 그래서 우동.
아,
그래서 아 근데 이렇게 쓰 왜 어떤 거는 이렇게 쓰고 어, 어떤 이렇게 쓰잖아.
그치.
왜 왜 지 맘대로 막 이게 쓸까?
어. 아마 컵 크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 아.
하, 옆으로 쓰면 되는데.
자, 어쨌든, 어, 세 개 남았어, 이제.
어, 또 있어?
야, 이건 진짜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모를 수 없는, 그죠?
근데 왜 없어 아무것도?
그러니까 문제가 이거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농심이야?
오!
이건 뭐야?
야.
이것도 과자인데 이거는 없네?
음. 얘도 점자가 없지.
이거 안 먹을래 나 뭔데 이거는 아 모르겠어.
어.
이거 뭔지 모르겠어.
어, 이거 몽쉘.
아 몽쉘 아, 없어 없어.
어, 몽쉘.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어디 있어?
여기.
사정지연 콘돔 말고? <laughs>
<laughs>
어디야 이거?
걔 써있지?
아 영어로 써 있는 거 맞지?
여, 영어로?
음.
뭐라고 써있어?
I A H S.
I A? H S, I A H S.
잠시만, 내가 잘못 본 건가? 그 다음에 B N 이게 뭐야? G H K N K R
영어? 그, 그런 게 없는데?
이게 뭐야? J K 이게 영어로 읽어야 돼? 한글로 읽어야 돼? 모르겠어.
아, 우- 우리는 점자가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지.
E 아 정답이 뭔데?
배아제라는 소화제거든?
읽어보세요.
아, 아 이게 내가 왜 영어로 읽어야 되나 생각하냐면 배아제라면 이 자간이 너무 넓어.
어, 어. 아, 글자.
지읒과 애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아, 떨어져 있어.
이게 사육, 이게 뭐게? 사육점이야 지읒이.
어, 어,
근데 난 이게 십삼 점으로 읽히는 거야. 간격이 벌어져. 이걸 자 사십육 점 일삼사오면 이게 붙어 있어야 되잖아.
어.
근데 있고 그래서 이걸 지읒을 읽어야 돼.
어. 그러니까 말 듣고 하니까 배아제로 읽혀?
뒤에 비읍.
아, 난 만져도 몰라. 시각장애 당사자가 읽지 못하는 점자. 어, 여러분 보세요, 요거. 자, 다시 읽어봐.
이건 좀, <laughs> 이건 뭐.
큰 목소리로.
사, 정. 사정지연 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좀 점자 여러 가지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을 좀 봤잖아.
음, 그렇지.
어땠어?
아, 아, 편의점 안 가도 되겠다.
당사자로서.
안 가야겠다.
왜, 왜?
온라인으로 시켜야지.
아, 어.
편의점에 가면 모르니까 저희 잠시만요. 저기 이거 좀 봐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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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바쁘면 어떻게 해, 그 사람들. 그리고 요즘에는 편의점에 물건 할 때 요즘에 그 로봇 뭐라고 할까, 직- 직접 점원이 없을 수도 있어.
음, 음, 맞아. 무인.
어, 무인이라서 그냥 나는 배민에서 장, 장, 장번 시킬 것 같아.
음, 음. 아, 그치, 그치. 어. 그러면은 오늘 읽었던 여러 가지 제품 중에서 제일 괜찮았던 거 베스트 하나.
사정지연 콘돔.
근데 의외로 이런 약이라든지 콘돔, 그 다음에 또 뭐였지? 저 팔도 왕뚜껑 이런 것들은 이름이 딱 써 있어서 좋았어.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그거 대대적으로 점자를 써놓든, 근데 나 뭐 방법은 우회할 수 방법이 있어.
어,
점자 없더라도 하나씩 찍어가면서 하면 되지.
음, 음. 아, 이미지. 근데 그거 편의점에서 언제 일일이 다 찍고 있어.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못해. 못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 창훈이가 온 세상의 점자화를 좀 이제 노리고 있긴 한데, 어, 이렇게 창훈이가 직접 가기 전에, 창훈이 가면 큰일 나거든요, 여러분. 이 주먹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이런 식음료 업체들께서 반성해서 뭐 비용이 뭐 당연히 들겠지만 그래도 그거는 당연히 들어야 되는 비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모든 곳에 이렇게 아우성을 본받아서 점자화를 시켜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아, 정말. 우리 음식점 간판에 메뉴판 있는지 한번 나중에 가보자.
어?
그것도 해봐야겠어.
좋다.
점자 메뉴판에 있나, 있는 곳에 가서.
음식점 메뉴판에. 점자 메뉴판이 있는 곳 가서 우리가 칭찬, 우리 옛날에 그 이경규가 했던 양심 냉장고처럼 너 냉장고 살 돈 있잖아.
음, 어, 어.
그래서 거기다 선물로 드리는 거야. 점자 있으면.
누가?
너가.
내가?
어.
가지고 같이 채널 같이 하는데?
어, 그래. 고, 고민해보자.
<laughs> 여기 지금 먹으러 가면서 이제 이거 됐으니까 그 음- 음식점에 있는 메뉴판 좀 있나 좀 보자.
<laughs> 어, 그래. 어. 어, 어, 오케이.
궁금하다.
콘돔 가질 거야?
아니 아니야, 너 해.
어, 필요 없어?
아니, 필요는 있지만 너 해. 네가 샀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우리 그 피디님 선물로 드릴까?
<laughs> 어, 그러자. 피디님 드리자.
피디님 필요하시잖아요.
<laughs> 왕성하니까 오케이, 드리자.
어, 피디님께 여기 선물로.
저요?
아, 필요 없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있으시면 쓰시.
아, 이게 막 나왔다고 이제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니. 네.